부부가 되는 오늘 많은 분들 앞에서 맹세하겠습니다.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나의 아내로 맞이함을 서약합니다.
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나의 남편으로 맞이함을 서약합니다.
항상 아내의 얼굴에 웃음꽃이 필 수 있도록 아낌없는 사랑과 애정 표현을 하는 뜨거운 남편이 되겠습니다.
항상 남편의 말에 귀 기울이며 가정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.
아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
남편이 쉴 수 있는 포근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.
익숙함에 속아 서로의 고마움을 잊지 않겠습니다.
익숙함에 속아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겠습니다.
늘 가족이 우선이며 화목한 가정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
서로가 더 큰 꿈을 꾸고 그 꿈을 함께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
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
평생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며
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
저희 두 사람 앞날을 축복하러 <clears throat> 모여주신 여러분들 앞에서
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다.
성혼 선언문. 오늘 신랑 김현호 군과 신부 최윤영 양은 많은 분들에게 축복받으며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이제 신랑 김현호 군과 신부 최윤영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지금과 같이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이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1년 1월 23일.